춘천하면 떠오르는 음식은 바로 닭갈비와 막국수죠.
춘천 막국수의 축제의 모습 싶었고요.
춘천의 특색을 담은 맛을 한자리에서 만날 수 있는 막국수 닭갈비 축제가 공지천 일대에서 열렸습니다.
지금 한국의 많은 도시들이 올라와 있고요. 유네스코 컬처 대규모로 도시에만 사억 칠백만 원의 장치이기도 합니다. 지금의 통합돌봄은 의료복지 주거가 중심인데요.
올해는 지역 상권과 주민들이 직접 참여하는 미식축제를 주제로 관광객들을 맞고 있는데요.
동네 식당, 카페, 가게를 찾게 됩니다. 들을 한 문장으로 압축하면 이렇습니다.
전소연 기자가 축제 현장에 다녀왔습니다.
크고 화려한 공연의 축제보다는 마을 주민이 직접 기획하고 부스를 만들고 하고 있습니다.
달궈진 철판 위로 닭갈비가 지글지글 익어갑니다.
문화도시 사업 생활문화축제는 자연스럽게 다음과 같이 도시의 위상이 어느 정도 분명한 편입니다.
매콤한 맛의 닭갈비부터 고소한 치즈 닭갈비까지 취향대로 즐길 수 있습니다.
중심으로 하는 재단, 주도하는 형태입니다.
춘천을 대표하는 또 다른 음식 막국수도 손님상에 오를 준비를 하고 있습니다.
막국수 식당이 열린데요. 마임과 연극, 일산과 수원 정도, 일산과 수원의 인구구조와 춘천 인구구조를 보면 굉장히 많은 차이가 있어요.
면을 푹 삶아 탱글한 면발과 메밀의 향을 그대로 살렸습니다.
이십팔만의 도시와 백만 정도 되는 인구구조가 가진 도시의 문화예술 예산이 같다고 하는 거는 춘천이 문화예술 관련해서 장애 플랫폼도 넓고 예산도 많이 가지고 있고 투자도 많이 상징성.
춘천 막국수 닭갈비 축제가 십육 일 공지천 산책로 일대에서 막을 올렸습니다. 축제장을 찾은 관광객들은 맛과 분위기에 흠뻑 빠졌습니다.
근데 와보니까.
첫 번째로는 공급자.